반갑습니다. 외교부 평택 SOFA 국민지원센터장 김인국입니다. 코로나19 상황 속이지만 저희 센터도 바쁘게 보내왔습니다. 지난 9월에는 주한미 8군 한국군 지원단과 제20회 한국어 영어 말하기 대회를 공동 개최하였습니다. 미군은 한국어로 또 한국군은 영어로 말하기 실력을 겨루며 우위를 증진하는 아주 뜻깊은 행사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6월과 또 지난 11월에는 평택시 국제교류재단과 공동으로 평택시민을 위한 일상영어 소책자를 발간하였습니다. 지난해 9월 평택시 국제교류재단과 상호협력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매월 월례회의를 개최하면서 협력관계를 강화해 왔는데, 이번 일상영어 소책자는 그러한 상호협력의 결실이었습니다. 2020년은 코로나19로 누구에게나 힘든 시기였습니다. 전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온 국민이 솔선하여 사회적 또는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한 해였습니다. 우리 센터는 주한미군과 정보를 공유하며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공동 노력을 해왔습니다. 코로나19가 생존과 직결된 문제이다 보니 미군관계 사업은 아무래도 후순위로 밀릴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상황에서 저희 센터가 그래도 금년에 목표하였던 여러 사업들을 완수하였다는 것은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외교부가 평택시에 3억 원을 지원한 굿네이버 프로그램 지원 사업도 코로나19 사정으로 한미의정, 랜선 콘서트 행사 등 여러 행사들이 비대면 방식으로 추진해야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온라인을 통한 민군관계 저변이 이렇게 확장된 것은 아주 의미 있는 결실이었습니다. 금년도 실시한 미군 기지인접 지역 주민 대상 인식조사, 주한미군 차원의 민군관계 인식조사, 그리고 또 민군관계 교류사업, 정책연구 결과 등을 잘 검토하여서 민군관계가 실질적으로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사업들을 지속적으로 발굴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역 주민과 또 주한미군의 필요를 제대로 파악하여 그 필요에 부응하는 민군관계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평택시가 글로벌 도시로 발전하는 것은 민군관계 발전에 상승작용을 일으킨다는 것을 감안해서 평택시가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데 있어서 저희 센터도 전폭적으로 협조해 나갈 예정입니다. 2021년은 평택 SOFA 국민지원센터가 평택에 자리 잡은 지 5년이 되는 해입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우리 센터가 민군관계 증진, 그리고 주한미군 사건 사고 상담이라는 본연의 업무에 충실을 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2020년에는 처음으로 청장년 서포터즈 운영, SNS 홍보물 제작, 그리고 굿네이버 국비지원 사업 등 5개 사업을 실시하였고, 내년에도 동일한 5개의 사업을 내실 있게 발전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업 추진 이외에도 지역사회와 주한미군이 좀 더 공고한 파트너십을 구축할 수 있도록 저희 센터가 교량 역할을 하는데 중점적인 노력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한 해 동안 평택 SOFA 국민지원센터에 관심을 가지고 또 지켜보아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가고 또 함께 가면 멀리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센터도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멀리 가고 싶습니다. 격려도 해주시고 때론 쓴소리도 해주시지만 겸허한 마음으로 저희 센터가 구독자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성장 발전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또 성원 부탁드립니다. 밝아오는 새해 구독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